여러분, 유비가 해낸 것 같습니다. 좋은 쪽으로 말이죠. 사실 기대한 만큼 불안감도 컸지만 그런 우려를 멋지게 날려준 유비에게 박수를 보내며 간단하게 현재 올라온 대표적인 장단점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고대 이집트 시대를 아름답게 그려냈으며 즐길 거리도 충분히 채워져 있다. 둘째, 새로운 루팅 시스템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며 당신만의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준다. 셋째, 스킬 시스템은 바예크를 지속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도록 잘 짜여져 있다. 넷째, 메인 스토리는 거의 역대급이라 봐도 무방하다. 아쉬운 것은 현대 파트. 만약 현대 파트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만족하기 어려울 것이며, 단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현재 올라온 전체적인 평가 중 가장 좋은 점수를 준 정보를 기반으로 확인해봤는데요. 결국 예상했던 것처럼 새로운 변화를 좋게 보던 분들은 구입해도 괜찮을 것 같으며, 반대로 새로운 변화를 꺼려했던 분들은 국내 반응까지 지켜본 다음 구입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 올리기였으며 저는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